안녕하세요, 포켓몬 덕후입니다. 저 오늘 목이 쉬었는데요. 아, 어떻게 에어컨 바람을 못 쓰나봐요. 오늘 그거 외갓집 삼촌들이 오셔서 저기 방에서 지금 이거 방송을 못 찍어요. 네. 어, 오늘 보여줄 것은 흰수염인데요. 얘는 이거, 이거 이게 어느 또 칼 보이시죠? 칼. 칼이 보여요. 에이, 이거 보세요. 이거 이 복근 이거. 인터넷에서는 흰수염 나이가 팔십이 세 때 죽었다 했는데, 팔십이 세인데 해군대장 아카이누가 최소 나이가 사십, 아니 오십? 그런데 계속 능력자예요. 네. 그래도 한때는 사왕이었는데 정확히 말하면 검은수염 티치한테 죽었죠. 일부러 죽어준 거예요. 여기 보시면 망토 보이시죠? 망토. 똑같죠? 이게 완성품입니다. 이렇게 완성되면 삼십 센티미터가 넘어요. 예, 흰수염 등. 죄송하지만 이거는 개봉을 못하게 돼 있어요. 아니, 개봉할 수 있는데 그냥 저가 안 하는 거예요. 어, 여기 흰수염. 자, 카리스마 보세요. 자, 두 번째는 붉은 머리의 해적단, 또 빨간 머리 해적단, 사왕 샹크스. 그 애니 몇 하더라? 그 애니를 보면 샹크스와 미호크가 싸우면 샹크스가 이긴다고 써있어요. 그러면 우리 최강 검호는 샹크스, 미호크가 아니라 샹크스겠죠? 아, 보시면 여기 <laughs> 이 다리털까지 아주 섹시하게. 이게 보면 이게 파츠란 건데요. 이게 얼굴이 이렇게 돼 있으면 화난 표정, 웃는 표정 이런 게 있어요. 그리고 손에 뭘 들고 있을라 했죠? 예, 보면 어디냐? 시기 아 몰라. 일단 파츠랑 다 있고요. 그 이게 검바 검이 샹크스 검이에요. 보시면 여기 칼 화면 왜 이래? 칼집 있죠? 여기 끼고 다니시면 돼요. 여기에 네, 이거 발판. 흰수염도 여기 발판 있어요. 네, 이게 저거 밑에 껴놓은 거예요. 이게 원래 다 껴놓은 거예요. 흰수염 십일 번가에 보시면 이건 가품이에요. 십일 번가 보시면 싼 데가 구만 원, 팔만 원이거든요. 이 샹크스는 최소 이거 벌크지만 이게 인형 뽑기에서 뽑은 거예요. 그래서 얘는 삼만 원, 삼만 원 풀 파츠 발판이 있고 갈 때 포장 잘해드리고요. 얘는 십일 번가에서 정품이 십오만 원, 가품이 구만 원. 저는 오만 원에 팔겠습니다. 쿨그릇이 오만 원이고요. 이렇게 사람이 그 질질 끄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한테는 육만 원. 두 개 일반 구매 시 팔만 원. 네, 녹화를 종료합니다. 아, 잠깐. 이것도 팔 수 있으면 팔게요. <laughs> 보노보노, 타요 버스들, 가니, 그러니까 아, 모르겠지만 타요 이렇게 네 개요. 한 개당 육천 원씩이에요. 꽤 크고요. 이것도 인형 뽑기에 마찬가지로 뽑았습니다.